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고등수학상 314번 문제. 복소수에 대해서 복소수의 제곱이 음의 실수가 되는 x값을 구하여라. 복소수를 제곱했더니 음의 실수가 되는 경우는 어떤 걸까요? 복소수는 실수나 허수로 분리할 수 있어요. 근데 실수는 제곱하게 되면 양수거나 0을 제곱하면 0이죠. 허수 중에 순허수가 아닌 허수는 제곱하면 허수 부분이 사라지지 않아요. 이걸 제곱하면 4-9 마이너스 12i 이렇게 되니까 허수 부분이 사라지지 않아서 실수가 되진 않죠. 순허수는 제곱하면 이렇게 마이너스 3의 제곱도 3의 제곱, i 제곱은 항상 마이너스 1이라서 순허수는 제곱하면 항상 음수인 실수가 되네요. 자, z는 순허수여야 된다라는 걸 알았어요. 그러면 z를 실수 부분, 허수 부분으로 정리해서 보죠. 실수 부분이 나오는 건 이렇게 곱한 거죠. x-4, 허수 부분이 나오도록 전개한 거는 이렇게 되죠. 마이너스 x 플러스 2i. 이때 실수 부분이 0이 되고 허수 부분은 0이 아닌 걸 순허수라고 해요. x값이 4이면서 x값은 2가 아니면 되겠네요. 그럼 2가 아닌 값이죠? 4는. 그래서 4가 정답이 되겠어요.